카톡에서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여자 패턴. 마이너스 놓치면 그냥 썸 끝남. 형, 카톡에서 진짜 위험한 건 답장이 없는 게 아니고 패턴이 바뀌는 거야. 지금부터 절대 넘어가면 안 되는 신호 알려줄게. 첫째, 평소엔 헐키윽키윽 진짜 이랬던 사람이 갑자기 이응키윽 웅아 이렇게 오면 대화가 지겨운 게 아니라 너의 태도를 관찰하는 중. 이때 너가 더 달라붙으면 바로 이탈. 둘째, 질문이 사라짐. 처음엔 오늘 뭐 했어? 퇴근했어? 너 그거 좋아해? 근데 갑자기 단답 반응만 있음. 이건 관심이 식은 게 아니라 너가 먼저 와보나 보는 단계. 그때 침착하게 간단 여유 메시지로 리듬 잡아야 한다. 셋째, 읽씹 후 다음날 아무렇지 않게 연락. 형, 이게 진짜 상급 난이도다. 너는 속으로 뭐야? 화난 거야? 바빴던 거야? 뭐지? 근데 정답은 하나. 테스트. 이 남자 감정 기복 있나? 조급한 스타일인가? 여기서 왜 안 읽었어? 탈락. 괜찮아, 바빴지 히읗 히읗 합격. 넷째, 이모티콘이 줄어듦. 이모티콘은 감정 표현이 아니라 투자야. 그게 줄었다. 그럼 그녀는 너와 거리 조정 중. 기억해. 여자는 카톡으로 떠나는 게 아니라 먼저 확인한다. 너가 여유 있는 남자냐? 아니면 감정 따라 휘둘리는 남자냐? 그리고 진짜 중요한 메시지는 내용이 아니라 온도 변화에 있다. 그 온도 못 느끼면 형, 이미 게임 끝난 거야.